연상이면 뭐 반존대 같은 거?
반존대 그게 뭐야?
반존대로 말하는 거지.
약간 반존대가 뭔데? 좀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줘봐. 귀찮아하지 말고.
반말 존댓말 섞어 쓰는 거야.
진지는 잡수셨냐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.
아니, 그래 하면 안 되지. 이름이 뭔데?
아영이.
우선 자연스럽게 다가간 다음에 아무렇지 않게 물어보는 거야. 뭐 약간 아영 씨 바빠요? 밥은 먹었어? 이런 식으로.
그게 먹힌다고?
뭐 난 그냥 이렇게 하는 편이야.
아영 씨 많이 바빠요? 식사는 하셨어?
뭐라고요?
아니, 많이 바쁘냐고요. 궁금해서.
일하니까 바쁘겠죠.
진지는 드셨고?
네, 아까 먹었어요.
다행이에요. 굶지 마, 병들어. 뭐 이해가 안 가긴 하는데 뭐 그렇게 물어봤다 쳐. 그럼 그 다음에 어떻게 말하는 거야?
만나자고 해야지.
그것도 반존대로 해? 뭐라 물어봐야 돼?
뭐 그냥 오늘 일 끝나고 뭐해요? 나랑 놀자. 뭐 이렇게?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. 그냥 생각나는 대로 말해. 자연스럽게.
혹시 오늘 일 끝나고 뭐하냐? 저랑 놀자.
에?
바쁘시면 어쩔 수 없지만 난 놀고 싶다.
아, 집에 일이 있어서요. 힘들 것 같네.
아, 아쉽네. 그럼 다음번엔 시간 한번 내주죠.
안 될 것 같은데. <laughs> 죄송해요.
차라도 한잔 하고 가지. 여기 좋은 데 있어요.
카페에서 일하고 있는데 뭔 소리니?
알겠다. 너의 의견을 존중해요.
머리 아파. 이거 무슨 반존대가 아니라 번역체잖아.
머리가 아파. 어디 편찮냐?